안녕하세요. 행복두배로입니다. 오늘은 콜레우스 밖에 베란다에 내놨던 거 가져왔어요. 걸이대에 내놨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물이 좀 시들었어요. 잎이 시들어서 물을 흠뻑 주고요. 잘라주기를 할 거예요. 한 대가 이렇게 많이 식구가 늘었어요. 물꽂이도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. 물꽂이 했던 거 이렇게 화분에 심었는데 이 아이가 잎이 제일 커요. 쏙 컸어요. 이 작은 화분들도 물꽂이 했던 거 크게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오늘은 가지치기를 좀 해볼 거예요. 너무 수북하죠? 이 아이도 잘라야 할 것 같죠? 여기까지 잘라봤습니다. 여기도 아무래도 잘라야 될 듯 하네요.
오늘은 여기까지만 자르고 나머지 잎을 다듬어서 또 물꽂이 했다가 심어 볼 거예요. 와, 색이 엄청 예쁘네요. 밖에 내놨던 거라 훨씬 진한 것 같아요. 여기 베란다하고 실외 내놓은 거하고 어, 색깔 짙은 게 달라요. 이거 너무 많은데요. 물꽂이 하기도. 일단은 다 물꽂이 해놓겠습니다. 그리고 옆에 지금 바이올렛도 계속 꽃피고요. 이 아이는 지금 더 많이 커졌네요. 도대체 얼마나 커지려고 이 송이가 빼곡하네요. 꽃잎이. 잎 다듬은 코레우스입니다. 지금 다 물에 꽂아놨어요. 밑에 잎들을 다듬고 음, 꽂아주세요. 뿌리가 금방 난답니다. 이 아이도 이제 반듯하게 예뻐졌고요. 이 뒤에도 두 가지를 잘랐어요. 가지치기 해서 이렇게 담가놨어요. 감사합니다.